안녕하세요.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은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불편함을 견디지 못하면 10년, 20년 뒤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길로 가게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멀쩡하게 혼자 걸어 다니고 자기 밥 챙겨 먹고 돈도 벌고 여행도 다닐 수 있지만 이 모든 게 언제까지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느 날 갑자기 화장실 가는 길이 두려워지고 계단 한 칸이 산처럼 느껴지고 밥을 차려 먹는 것조차 일이 되어버리는 순간이 옵니다. 그땐 이미 늦습니다. 그때가 되면요, 가족들도 손을 놓고 몸도 마음도 결국 요양원이라는 문턱 앞에 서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분들의 이야기, 그리고 제가 평생 연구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노후를 지키는 단 7가지 비밀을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첫 번째 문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해 두시면 앞으로도 건강하게 나이 드는 법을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무릎이 무너지면 인생이 무너집니다. 의사로서 저는 언제나 환자의 눈보다 무릎을 먼저 봅니다. 왜냐하면 무릎은 건강이 무너지는 첫 번째 경고등이기 때문입니다. 하버드 의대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무릎 통증이 생긴 후 5년 이내의 운동량은 절반으로 줄고 외출 횟수는 70% 가까이 감소한다고 합니다. 무릎 하나가 아픈데 왜 이렇게 인생 전체가 무너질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장도 멈추고 심장도 지치고 정신도 침묵에 잠깁니다. 결국 걷지 않으면 대화도 관계도 인생도 사라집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무릎이 아프면 좀 쉬어야지.
아닙니다. 쉬는 게 아니라 바르게 움직이는 법을 다시 배워야 합니다. 제가 만난 한 76세 어르신은 무릎이 불편하다는 이유로 외출을 줄였고 불과 1년 반 만에 하체 근력이 40% 이상 감소했습니다. 결국 넘어졌고 고관절 골절로 인해 그분은 걷는 자유를 영영 잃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무릎 스트레칭과 걷기 운동을 꾸준히 실천한 83세 어르신은 지금도 마트에 직접 장을 보고 아침마다 공원 산책을 하며 혼자 생활을 완벽히 유지하고 계십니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무릎이 뻣뻣한가요? 계단을 오르내릴 때 힘드신가요? 그렇다면 내일 아침부터 딱 5분 무릎 주변 근육을 푸는 스트레칭을 시작해 보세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다리를 펴고 앉아 무릎 뒤에 수건을 말아대고 눌러주는 것부터, 의자에 앉은 채로 발끝을 위로 끌어올리는 동작부터. 당신의 무릎은 지금도 당신을 위해 버티고 있지만 더는 오래 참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하루 중 가장 외로운 시간을 바꾸세요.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하루 종일은 괜찮은데 왜 그 시간만 되면 자꾸 눈물이 나죠?
그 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오후 3시에서 5시 사이, 점심은 지나고 저녁은 오지 않은 그 사이 어딘가 텅 빈 시간입니다. 실제로 서울의대 정신건강의학과 연구팀이 노년층 우울감 패턴을 분석한 결과 가장 우울지수가 높게 나타난 시간이 바로 이 오후 3시에서 5시 구간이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전화도 오지 않고 밖은 아직 밝지만 누구도 찾아오지 않고 하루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할 일도 딱히 없고 몸보다 마음이 먼저 텅 비는 시간. 그게 바로 이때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시간이 매일 반복되다 보면 서서히 고립의 습관이 만들어진다는 데 있습니다. 그 고립은 혼자 있다는 외로움이 아니라 내가 세상과 단절되어 있다는 착각을 만드는 깊은 고립. 이 상태가 오래가면 뇌는 점점 새로운 자극을 거부하고 사람에 대한 관심이 줄고 결국 치매와 우울증을 부르는 문을 열게 됩니다. 하지만 다행인 건 이 시간을 다르게 보내는 법은 생각보다 간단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권하는 건 세 가지입니다. 1. 산책입니다. 오후 3시가 되면 무조건 밖으로 나가십시오. 단 15분이라도 햇빛을 받고 걷는 것만으로 뇌의 세로토닌 분비가 활성화됩니다. 이건 약보다 빠르고 훨씬 강력합니다. 2. 차 한 잔과 일기 쓰기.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오늘 내 마음이 어땠는지를 세 줄이라도 써보세요. 의학적으로도 손으로 글을 쓰는 행위는 감정조절 중추인 전두엽을 활성화시키고 우울감 완화에 효과적이라는 연구가 있습니다. 3. 누군가에게 연락하기. 괜찮니? 오전에 한 말 생각났어. 단 한 줄의 문자라도 좋습니다. 이 짧은 연결이 당신의 두뇌를 깨어있게 하고 세상과의 끈을 하루에 한 번씩 단단히 묶어줍니다. 제가 만난 한 82세 할머니는 매일 오후 4시에 시계 알람을 맞추고 그 시간에 무조건 지인 한 명에게 문자 한 통을 보내십니다.
건강히 잘 지내니?
밥은 드셨어요?
그 할머니는 말합니다.
누구한텐 아무것도 아닐 수 있지만 내게는 그게 하루의 중심이에요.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이 시간대만 바꾸셔도 당신의 하루는 확실히 달라집니다. 그저 시간을 견디는 하루가 아니라 하루를 살아내는 사람으로 바뀝니다. 세 번째, 잠보다 아침이 중요합니다. 어르신들 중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요즘은 밤에 잠이 안 와요. 자려고 누우면 잡생각만 나고 새벽까지 뒤척이다가 겨우 잠들어요.
그런데 이상한 건 그렇게 밤새 잠을 설친 분들도 아침이 되면 그대로 늦잠을 주무시고 점심쯤에야 겨우 일어나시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럼 몸은 어떻게 반응하냐고요? 식욕이 망가지고 혈당은 출렁이고 기운은 점점 가라앉습니다. 게다가 이런 흐름이 3일만 반복되면 우리 몸의 생체 시계는 완전히 고장 나버립니다. 하버드 의과대 수면의학센터에서는 노년기 불면증 환자 1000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했는데 가장 효과적인 개선 요인이 수면 시간이 아닌 기상 시간이었습니다. 즉, 언제 자느냐보다 언제 일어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왜일까요? 기상 시간은 단순히 하루의 시작이 아니라 뇌의 리듬을 재설정하는 스위치이기 때문입니다. 아침 햇빛을 받으며 몸을 일으키면 멜라토닌은 줄고 세로토닌은 증가하며 하루를 살아갈 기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정해진 기상 시간이 없고 그날그날 기분 따라 일어난다면 우리 뇌는 오늘도 쉬는 날인가? 하고 착각하게 됩니다. 결국 낮엔 기운 없고 밤엔 말똥말똥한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제가 진료한 어느 79세 할아버지는 은퇴 이후 수면 패턴이 완전히 무너졌고 몸은 물론 마음까지 우울감이 깊어지셨습니다. 그분께 제가 단 한 가지 조언을 드렸습니다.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고 햇빛을 5분만 쬐세요. 그리고 따뜻한 물 한 잔과 간단한 스트레칭만 추가하셨습니다. 놀랍게도 한 달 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살아있는 것 같아요. 이젠 밤이 오면 몸이 알아서 자고 아침이면 눈이 절로 떠져요.
노화는 몸의 문제이기 이전에 리듬의 문제입니다. 그 리듬을 되살리는 가장 강력한 방법, 바로 아침을 정해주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아침이 무너져 있진 않나요? 지금부터 하루 딱 한 가지 기상 시간을 고정하세요. 그리고 눈을 뜨면 바로 창문을 열고 햇빛을 보며 오늘 하루도 살아간다는 선언을 뇌에 각인시키세요. 그것이 기억을 지키는 시작이고 내 삶의 리듬을 되살리는 첫 발걸음입니다.
네 번째, 소변 습관을 점검하세요. 진료실에서 정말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화장실을 너무 자주 가요. 밤에도 서너 번은 깨요. 처음엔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그런데 제가 가장 안타까운 건 이 말을 하실 때 대부분의 환자들이 창피한 반, 체념 반의 표정을 짓는다는 겁니다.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그냥 나 혼자 조심하면 되죠.
아닙니다. 소변 습관의 변화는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방치하면 훨씬 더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걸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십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최근 서울대병원 비뇨기과 연구팀에서 65세 이상 노년층 1200명을 대상으로 야간뇨와 건강 상태의 상관관계를 분석한 결과 야간뇨가 있는 사람의 낙상 위험은 3배, 우울감 지수는 2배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일단 자주 깨어 화장실을 다니다 보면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잠은 몸을 쉬게 하는 시간일 뿐 아니라 기억을 저장하고 면역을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이게 반복적으로 끊기면 뇌는 피곤해지고 기분은 가라앉고 낮엔 졸리고 밤엔 더 뒤척이게 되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그리고 소변을 참지 못해 허겁지겁 움직이다가 욕실에서 미끄러지는 낙상사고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고관절 골절은 회복이 어렵고 요양원으로 이어지는 가장 빠른 지름길 중 하나입니다. 다음으로 자신도 모르게 혹시 실수하면 어쩌지 하는 불안으로 외출을 꺼리게 되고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건 따로 있습니다. 단순한 요실금이 아니라 전립선 질환, 방광 기능 저하, 심혈관 문제, 심지어 당뇨 초기 증상까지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권하는 건 다음의 3단계입니다. 1. 소변 습관을 기록해 보세요. 언제, 몇 번, 어떤 양으로 소변을 보는지 하루만 체크해 봐도 패턴이 보입니다. 2. 물 마시는 시간을 조절하세요. 저녁 7시 이후엔 수분 섭취를 줄이고 낮 시간에 집중적으로 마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3. 한 달 이상 변화가 없다면 꼭 비뇨기과 전문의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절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용기 있는 건강 습관입니다. 혹시 당신도 요즘 화장실이 부쩍 자주 생각나시나요? 그렇다면 이건 단순한 노화의 증거가 아니라 몸이 보낸 경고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 신호를 가볍게 넘기지 마십시오. 요양원을 늦추는 가장 빠른 길은 화장실을 먼저 점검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손의 힘을 지키는 자가 인생을 지킵니다. 혹시 최근에 이런 일 없으셨나요? 양치하다가 칫솔을 툭 떨어뜨리거나 컵을 집으려다 손에서 미끄러진 적, 혹은 단추 하나 꿰매는 일이 예전보다 유난히 오래 걸리는 느낌. 대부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에이, 나이 들어서 그런 거지.
손이 예전 같지 않네.
하지만 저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손의 힘이 약해졌다는 건 몸의 자율성과 독립성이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신호를 처음 알아차리는 사람만이 노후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하버드대 노화연구소의 발표에 따르면 악력은 단순한 근육의 힘이 아니라 생존 가능성을 예측하는 중요한 지표 중 하나입니다. 악력이 약한 사람일수록 사망률, 낙상률, 치매 위험도가 현저히 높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왜일까요? 1. 손은 가장 많이 쓰이는 일상의 근육입니다. 글을 쓰고 식사를 하고 전화기를 들고 옷을 입고. 손의 기능이 무너지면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혼자 밥을 먹는 게 어려워지고 혼자 옷을 입는 게 번거로워지면 점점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해지고 그 순간부터 우리는 요양의 가능성과 가까워집니다. 이 손은 뇌와 가장 가까운 신경회로를 가집니다. 즉, 손의 감각이 둔해지고 힘이 빠진다는 건 두뇌 활동이 줄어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도쿄대 신경의학과 연구팀은 매일 손 운동을 꾸준히 한 노년층의 경우 1년 뒤 기억력 검사 결과가 운동하지 않은 그룹보다 평균 23% 높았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3. 손은 삶의 의지를 상징합니다. 자신의 힘으로 무언가를 잡을 수 있다는 감각은 몸뿐 아니라 마음의 자립심까지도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손의 힘을 지킬 수 있을까요? 제가 권하는 건 단 3분. 하루 3분 악력 운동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말린 수건을 돌돌 말아잡고 10초간 꽉 쥐기. 손바닥을 펴고 손가락 하나하나 힘있게 오므리기. 탁자 위에 손을 펴고 하나씩 들어 올리며 움직임 느끼기. 그리고 매일 아침 컵을 잡을 때, 옷을 입을 때 손에 집중해 보세요. 지금 나는 내 힘으로 내 인생을 쥐고 있다. 이 감각이 생각보다 훨씬 더 큰 변화를 만듭니다.
여섯 번째, 집안의 동선을 바꾸면 낙상이 사라집니다.
살면서 이렇게 크게 넘어져 본 건 처음이에요.
욕실에서 미끄러졌는데 그대로 엉덩방아를 찧었어요.
무릎을 다쳐서 지금은 계단이 너무 무서워요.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입니다. 그분들은 모두 같은 말을 덧붙이셨습니다.
조심한다고 했는데도 순간이더라고요.
맞습니다. 노년의 사고는 대부분 순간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이 오기 전 우린 이미 수많은 신호를 모른 척하고 지나쳤던 것입니다. 서울 아산병원 노인전문의료센터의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낙상 환자의 80% 이상이 집안에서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비율은 욕실과 부엌 그리고 침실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익숙한 공간이 가장 위험한 장소가 되는 겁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의 몸은 달라졌는데 집안의 구조는 그대로이기 때문입니다. 예전엔 쏜살같이 뛰던 거실이 지금은 작은 턱 하나에도 허둥대는 위험구역이 되고 젊을 땐 아무렇지 않던 미끄러운 욕실이 지금은 생명을 위협하는 복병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안 이후에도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이 집에서 몇십 년을 살았는데 괜찮겠지.
조심하면 되지. 뭐.
그렇지 않습니다. 동선의 변화는 단순한 리모델링이 아닙니다. 당신의 삶을 지키는 예방의학입니다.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 노인환경의학팀은 낙상 위험군 노년층을 대상으로 집안의 손잡이 설치, 러그 제거, 조명 개선 등이 소소한 동선 수정을 했더니 1년 후 낙상 사고율이 절반 가까이 줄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저는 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몸이 바뀌었으면 집도 바뀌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끝까지 혼자 걸어 다닐 수 있고 혼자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욕실과 복도, 주방 등 미끄러운 곳에 미끄럼 방지 매트 설치, 침대 옆, 화장실, 계단 등의 야간 센서 조명 추가, 거실과 방문 입구 작은 턱 제거 또는 완충 매트 깔기, 자주 사용하는 경로에 벽 손잡이 설치. 이 모든 변화는 결코 비용이 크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습니다. 다만 나중에 하지 않고 지금 당장 해야 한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하루 10분 앉은 채로 하는 이 동작이 수명을 늘립니다.
이젠 운동은 무리예요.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예전처럼 걷지도 못하고 몸이 자꾸 굳어요.
많은 어르신들이 진료실에서 가장 먼저 꺼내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이렇게 말씀하시죠.
움직이면 아프고 안 움직이면 더 아프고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 마음 정말 잘 압니다. 하지만 이대로 두면 몸은 점점 굳고 마음은 점점 움츠러듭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반드시 땀을 흘리며 운동장을 뛰어다녀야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메이오 클리닉에서는 노년기의 신체 건강은 근육의 크기보다 움직이는 시간의 질이 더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하루 중 앉아있는 시간 중 단 10분만 투자해도 관절, 근육, 혈관, 인지 기능까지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눈에 띄게 좋아지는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그 10분을 무엇으로 채우느냐? 바로 의자 스트레칭입니다. 단순하지만 강력한 세 가지 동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 무릎 들어 올리기. 등받이에 등을 대고 앉은 채로 한쪽 무릎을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내립니다. 양쪽 번갈아 가며 하루 10회씩만 반복해 보세요. 허벅지 근육과 배근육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2. 발끝 당기기. 두 발을 앞으로 뻗고 발끝을 몸쪽으로 쭉 당겼다. 다시 멀리 밀어내기를 반복하세요. 이 동작은 종아리 근육과 혈액순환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정맥류나 다리 저림이 있는 분들께 좋습니다. 3. 어깨 돌리기. 양 어깨를 크게 천천히 원을 그리듯 돌립니다. 앞으로 10회, 뒤로 10회. 어깨 주변의 근막과 림프 흐름을 자극해 목, 등 통증도 함께 완화됩니다. 이 세 가지는 누워있지 않고 앉아서도 할 수 있는 노년기를 위한 맞춤 운동입니다. 일본 도쿄노인종합의료센터는 이런 의자 스트레칭을 꾸준히 한 70세 이상 어르신 300명을 대상으로 6개월 뒤 기능 검사와 인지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무려 80% 이상이 보행 안정성과 기억력 면에서 유의미한 향상을 보였던 것입니다. 중요한 건 지금 당신이 어떤 몸 상태든 단 한 걸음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입니다.
우리는 모두 늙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프지 않기를 원하고 누군가의 손을 빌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누구도 시간의 흐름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는 늙더라도 내 삶을 내 손으로 지킬 수 있을까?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7가지 루틴은 그 질문에 대한 아주 작지만 단단한 답이 되어줄 수 있는 실천입니다. 화려하지 않습니다. 거창한 약도 아닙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누구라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무릎에 힘을 다시 실어주는 일, 손의 감각을 되찾는 일, 내 시선과 몸의 중심을 다시 세우는 일. 이 모든 것들은 결국 내 삶을 다시 내 손으로 붙잡는 훈련입니다. 노화는 선택이 아닐지 몰라도 어떤 노후를 살 것인지는 지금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무도 우리의 노후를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 우리 가족도 병원도 약도. 결국 마지막에 나를 지키는 건 나 자신의 힘입니다. 지금 이 순간 화면 너머에서
아, 이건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고개 끄덕이셨던 분 계시지요? 그렇다면 정말 잘 오셨습니다. 그 마음이 바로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하루 한 걸음씩 당신을 위한 루틴을 다시 세워주세요. 작은 실천 하나가 무릎을 바꾸고 숨을 바꾸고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신의 손길을 저희에게도 잠시 내어주실 수 있을까요? 이 영상이 당신에게 단 한 줄이라도
맞아. 이건 꼭 기억해야겠다.
싶은 문장이 되었다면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 그리고 구독, 댓글로 함께해 주세요. 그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저희에겐 진심 어린 응원이고 앞으로 더 많은 분들께 진짜 필요한 건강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동력이 됩니다. 당신의 손은 누군가의 인생을 살리는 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지금입니다. 몸이 바뀌면 마음도 바뀝니다. 습관이 달라지면 인생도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에게서 시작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건강하고 따뜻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